배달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원래 하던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선택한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장사하다 망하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젊은 나이도 아니고 당장 생활비를 벌어야 했으니 선택지가 많지 않았죠. 기술을 배우거나 식당, 주방, 영업 같은 일을 해야 하는 게 현실적인 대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인 가게에 들어가 주방 일을 했는데 주 육 일에 하루 열한 시간씩 새벽까지 일해도 월 사백을 벌기가 힘들었습니다. 물론 식사 제공이나 퇴직금까지 고려하면 배달보다 실수령액은 조금 나았을 수도 있겠지만 가게에 그만큼 몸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저랑 안 맞는 성향의 사람들과 같이 지내는 것도 스트레스였고 무엇보다 뭔가 인생이 정체된다라는 생각이 점점 더 커져 결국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배달 일을 하면서 지금 상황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 시간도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고 빡세게 일 안 해도 한 달에 최소 삼백 이상은 벌 수 있으니까요. 물론 수도권이나 일부 콜이 많은 지역에 한해서겠죠. 언제까지 지금 상황이 유지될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일보다 상대적으로 스트레스도 덜 받고 개인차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돈도 더 벌어갈 수 있기에 다른 분들도 일을 쉽게 못 그만두고 있는 것 같은데요. 부업으로 해도 제 기준에 이만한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도로에서 하루 종일 일하다 보면 가끔씩 생기는 위험한 상황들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긴 하지만 나랑 성향이 안 맞는 사람들과 같은 공간에서 부딪히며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저처럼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이 일을 쉽게 그만두기 힘든 매력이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생활에 젖어 안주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일하면 되니 편하죠. 그러다 보면 모르는 사이 점점 나태해집니다. 저도 처음 일 년을 그렇게 허비했습니다. 돈 벌면 맛있는 거 사 먹고 술 마시고 게임이나 넷플릭스에 빠져 살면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인생이다라고 합리화했죠. 지금 돌이켜보면 그냥 도파민에 절여 살았던 건데요. 그러다 우연히 책을 접하면서 인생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고 다시 도전해보기로 마음을 다잡게 됐습니다. 결국 배달 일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 같습니다. 여기서 만족하며 안주할지 아니면 목표를 정하고 더 나아갈지는 각자의 선택이죠.
그렇다고 배달일만 한다는 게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상황과 가치관이 다르니까 이 일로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 수 있다면 그 역시 좋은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의 기준은 결국 개인에게 달린 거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의 편안함에 안주하다 보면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지나가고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만족하고 있는지 아니면 단지 편해서 머물러 있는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죠. 저도 실패를 겪으면서 안정이 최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때로는 더 큰 가능성을 놓치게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무모한 도전이 답은 아니지만 최소한 지금은 객관적으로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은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배달이든 다른 일이든 자신이 선택한 길에 확신을 가지고 후회 없이 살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 그 가능성만큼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